당뇨 환자에게 좋은 과일. 1. 베리류 블루베리, 딸기, 라즈베리, 블랙베리. GI 25대 40 낮음. 안토시아닌이 인슐린 감수성 개선, 식이섬유 풍부, 혈당 상승 완화. 2. 자두 푸른, GI 약 40, 폴리페놀과 식이섬유 풍부, 변비 예방, 혈당 안정화 도움. 3. 키위, GI 약 50, 비타민C 풍부, 소화효소 액티니딘로 소화 부담 적음, 혈당 급상승 억제. 4. 사과, GI 약 36, 펙틴 수용성 식이섬유의 포도당 흡수 속도를 늦춤, 껍질째 먹는 게 혈당 관리에 더 좋음. 5. 배, GI 약 38, 수분 식이섬유 많아 포만감, 혈당 상승 억제. 6. 자몽, GI 약 25, 나린진 성분이 인슐린 민감도 개선, 일부 약물 혈압약, 스타틴류 복용 시는 피해야 함. 7. 체리, GI 약 22 매우 낮음, 항산화 성분이 염증 완화, 혈당과 인슐린 수치 안정화에 도움. 섭취 팁. 과일은 한 번에 50-0g 정도, 작은 사과 1개, 딸기 5대 6알, 주스 말린 과일 통조림은 당 함량이 높아 피하기. 가능하면 기니와 함께 먹어 혈당 급상승 방지. 감사합니다.